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시원스쿨랩 최서아쌤입니다. 자, 오늘도 서아쌤의 토익 10분 부스터샷으로 인사드리게 되었습니다. 당장 4월 15일, 4월 15일 시험은 사실 좀 특이하죠. 토요일 오후 시험대이다 보니까 여러분들 얼마나 또 졸리시겠습니까? 그죠? 굉장히 날이 따뜻해져가지고 졸릴 수 있지만은 여러분들 잘 집중해서 부스터샷도 잘 봐주시고 좋은 점수 받아내시길 바랍니다. 일단은 1월에서부터 나왔었던 것들 쫙 한번 정리를 해봤습니다. 다시 한번 역사적인 순간들을 한번 봐주시고요. 다시 한번 정답으로 나올 확률들이 높기 때문에 내가 여기서 모르는 거 있다. 그럼 눈여겨봐주셔야 되겠습니다. 우리 3월 2차 시험을 기준으로 봤을 때에는 뭐 strictly 그리고 substantial 이렇게도 좀 보였죠. substantial이라든지 considerable 이런 거는 워낙에 토익이 좋아하는 대표적인 형용사들입니다. 여기에다가 ly를 붙여서 부사 형태로도 많이 만들어 출제하고 있고요. 나올 확률이 높으니까 상당히라는 부사도 같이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일단 제가 4월 15일 토요일 시험 그리고 오후에 있을 이 4월 1차 시험에서 제가 봤을 때 이런 게 좀 나올 것 같아요 라고 예상되어지는 친구들 preview를 조금 먼저 보여봐 드리고 여섯 문항 준비한 거 좀 풀어볼까 하거든요. 우리가 3월 2차 시험을 기준으로 봤을 때 we라고 해서 주격도 한번 나왔었고요. 그리고 그 전에 them이라고 해서 목적격도 한번 출제가 됐었습니다. 다시 한번 소유격 플러스 명사로 돌아갈 차례이기 때문에 4월 1차 시험에서는 소유격 플러스 명사 포인트로 나올 것이다 라고 예상을 해봅니다만 조금 쉽죠. 소유격에다가 OWN 붙여서 강조하는 거. 그냥 my car 해도 되지만 나만의 차다라고 해서 my own car 이렇게 할 수 있거든요. 이것도 우리 1월인가 2월에 나왔었는데 한 번 더 나올 때가 됐으니까 제가 4월 1차로 한번 둘 중에 하나 잡아보도록 합니다. By랑 until은 2023년도에서 이 친구들 빼놓고 이야기를 할 수가 없습니다. 계속해서 정답으로 자주 나왔던 친구들인데 3월 2차 시험에는 안 보였거든요. 3월 2차 시험에서는 다른 거 출제하느라 얘기가 지금 빠졌어요. 4월에 다시 복귀하지 않을까라고 예상을 합니다. By는 뭐예요? 그렇죠. 이 친구는 일회성의 성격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주로 우리 뭐 제출하다 이런 거랑 어울림이 좀 좋죠. 그리고 until이라고 들어가게 되면은 지속성의 성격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뭔가 continue 한다던가 wait 한다던가 postpone 연기하다 미루다 뭐 이런 식의 동사들과 어울림이 좋으니까 같이 기억해 주시면 좋겠고요. 자, during도 나올 때가 좀 됐습니다. 그래서 during은 우리가 전치사로 들어갔을 때 뒤에 특정 기간의 명사가 들어가죠. 그래서 뭐 during the summer vacation, during the winter vacation, during the seminar, during the workshop, during the conference 이런 거 같이 어울림이 좋고요. During이랑 여러분들 같이 비교해 주셔야 되는 친구는 for.
이 친구는 뒤에 숫자가 들어가서 for 2 weeks, 2주 동안, for 3 years, 3년 동안 이런 식으로 자주 쓰이고 있습니다. Although도 지금 나올 수 있어요. 사실은. 왜냐면 2023년 상반기 기준으로 봤을 때 이 비록 뭐뭐일지라도라고 해석되어지는 부사절의 접속사 although도 굉장히 핫한 스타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나올 수 있지만 감히 예상해보건대 4월 1차에서는 during이 나올 것 같고 all the way 포인트는 4월 2차쯤에 나올 것 같아서 일단은 적어놨습니다만 여러분들 조금 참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비록 뭐뭐일지라도 although, though 그리고 같은 말로 even though라고 할 수 있는 거 알고 계시죠? 자, after이랑 before. 3월 2차에 by랑 until 빠지면서 after이랑 before가 나왔어요. 근데 이게 after이랑 before이 원래 번갈아 가면서 한 번씩 1, 2, 3월 달에 번갈아 가면서 출제가 됐었는데 3월 2차에서는 8, 5 30문항 기준으로 두 개가 정답으로 다 나란히 출제가 됐었거든요. 그래서 여기 또 둘 중에 하나라도 출제되지 않을까라고 생각해 봅니다. 그리고 뭐 any라든지 anyone. anyone은 알고 계시죠? 우리 anyone who라고 해서 뒤에다가 단수 동사 쓰는 거. 이 친구랑 비교해야 되는 거는 those who라고 들어가서 뒤에다가 복수 동사 쓰는 거 잊지 마시고 역시나 나올 때가 됐습니다. any는 기본적으로 여러분 어떻게 알고 계세요? 이 친구 우리 부정문에다가 쓸 수 있죠? 그래서 뭐 not이 들어가는 거 아니면 조건문 if로 시작하는 거에도 쓸 수 있고 긍정문에도 쓸 수는 있습니다. 긍정문 원래 some을 긍정문에 쓴다라고 들어가지만 any도 긍정문으로 들어갈 수 있습니다. 뭐 예를 들면은 take any books you want 이렇게 들어가면 너가 원하는 책 어떤 책이든지 간에 다 가져가 라고 긍정문에다가 써놨고 어떤 책이든지 간에 라고 강조해주고 있으니까 체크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Whenever, whichever이다라고 해서 복합 관계사는 제가 오늘 문제 준비했기 때문에 같이 풀어보면서 정리해보는 걸로 할 거고요. Where 관계부사를 제가 조금 조심스럽게 또 잡아보고 싶은데요. 여러분들 이제 계속해서 우리가 관계 대명사가 좀 나왔었기 때문에 이번 4월 시험에서는 관계부사도 알고 시험장 들어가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where이라고 들어가는 거는 앞에 장소명사가 들어가야 되겠죠. 만약에 장소명사가 아니라 시간과 관련된 명사가 들어간다면 관계부사 when까지 같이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since 요것도 잡고 가셔야 되겠죠. 전치사로 쓸 수도 있고 접속사로 쓸 수도 있다. 전치사로 들어갔을 때 뒤에 과거 시점의 명사가 들어가면은 뭐뭐 이래로라고 해석하고 진짜 유명하죠. 뭐 since 1999 이렇게 들어가면 1999년부터 지금까지 쭉이라는 개념으로 현재 완료 시제의 어마무시한 단서로 쓰이는 친구 아니겠습니까? 접속사로 들어갔을 때 주어 쓰시고 뒤에 과거 동사 들어가면서 뭐뭐 이래로 같은 의미로 과거에서부터 현재까지 이어지는 걸 표현해 주기도 하는데 이 과거 동사 쓰지 않고 이런 문법적인 포인트 상관없이 우리 since가 접속사로 들어갔을 때에는 뭐뭐이기 때문에 because, since, as 뭐뭐이기 때문에 그 뜻으로도 쓰일 수 있습니다. 나올 거예요. 무조건 나올 겁니다. 제가 다 분석을 하고요.
분석을 했을 때 아, 이런 게 보이면은 그 다음에는 얘가 나올 차례가 됐다라고 어느 정도 이제 그 신내림을 받게 되거든요. 그래서 그 포인트로 조금 정리해봐 드렸으니까 여러분들 나중에 4월 1차 시험 치시고 쌤 정말 나왔어요 하면 댓글 달러 와주세요. 나올 겁니다. 자, 그럼 준비되어져 있는 문제도 한번 같이 보시도록 하죠. ABC를 먼저 보시고 then은 부사, during 전치사, once 부사절 접속사, 그리고 in case of 전치사로 들어가 있는 상태이고요. 여러분들 공부 열심히 하셨다면 의미가 먼저 떠오르시면 안 됩니다. 지금 쌤이 정리해 드린 것처럼 품사가 뭔지를 먼저 보셔야 돼요. 빈칸 뒤를 봤을 때 we have finished 라고 해서 주어 동사 들어가 있고 앞에도 주어 동사 들어가 있기 때문에 자, 접속사가 들어가서 연결을 해줘야 되겠죠. 마침표 하나 쾅 찍었을 때 동사 두 개 들어가면 동사끼리 억지로 붙여주는 접착제 무조건 들어가 줘야 합니다. 그게 바로 접속사고 접속사는 하나밖에 없기 때문에 정답 C번 들어가 주시면 되는데 여기서 하나만 더 잡고 들어갈게요. 우리가 이런 걸 뭐라고 하죠? 시간의 부사절 접속사다. once 일단 뭐뭐 하면. 근데 시간의 부사절 접속사뿐만 아니라 조건의 부사절 접속사로 들어갔을 때 그렇죠. 그 유명한 거 있잖아요. 시간이나 조건의 부사절 접속사에서는 부사절에서는 미래 내용이라고 할지라도 미래 시제를 쓰지 않고 현재 시제로 대신한다 라고 분명히 들어본 적이 있으실 겁니다. 지금 여기 제가 이렇게 표시한 부분이 바로 once로 시작을 하는 시간의 부사절 접속사가 이끌고 가는 부사절 자리고 원래 내용으로는 미래 어떤 시점에 documentation이 finish가 될 거예요. 그러니까 아직 안 끝났어요. 일단 저희가 미래 어떤 시점에 finished를 하고 나면요. finish 하고 나면요. We will inform you. 알려드리겠습니다라고 미래 관련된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미래 완료가 아니라 현재 완료로 받아주고 있다. 그리고 주절에는 그대로 미래 시제를 살려 적어주는구나. 이렇게 체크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조금만 더 추가적으로 시간이랑 관련된 거 뭐뭐 있어요? After, before 이번에 정답으로 또 나올 수 있을 친구들, 뭐 아니면은 as soon as라든지 뭐 while이라든지 이런 것들이죠, 그죠? 조건이랑 관련된 거는 만약 뭐뭐라면 if 빼놓을 수 없는 거, 그 다음에 뭐 unless라든지 뭐 아니면은 as soon as 말고 as long as 뭐뭐 하는 한, as long as you love me, 너가 나를 사랑하는 한 조건이거든요, 그죠? 뭐 아니면은 provided that, providing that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런 것들이 들어가게 되면은 조건을 나타내주는 부사절의 접속사이기 때문에 이렇게 미래 내용이라고 할지라도 미래 시제 쓰지 않고 현재 시제 쓰는 거다. 이렇게 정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두 번째 문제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ABCD 한번 같이 봐주시고 이 친구 동사와 to부정사와 ing와 동사의 과거에다가 뭐 아니면 PP로 보실 수도 있는 친구들로 들어갔습니다. Remind가 뭐야? 라고 제가 여러분들에게 여쭤봤을 때 여러분들이 아, remind는요 뒤에 사람 목적어를 가지는 친구예요 라고 답변해 주신다면 진짜 더 이상 바랄 게 없을 것 같아요.
Remind는 대부분 그냥 무엇 무엇을 상기시키다라는 의미적으로만 알고 계시는 분들이 많은데 문법적인 포인트로 뒤에 사람 목적어, 그래서 그 사람한테 뭔가를 상기시켜 주는 건데 주로 뒤에 이렇게 that절이 많이 들어가게 되는 거죠. 근데 여기 지금 are이라고 해서 비동사가 들어가 있는 상태니까 A번은 안 됩니다. 비동사를 쓰고 일반 동사의 원형을 쓰는 건 말도 안 되니까. 그리고 뒤에 사람 목적어가 있나 하고 봤더니 that절로 바로 시작을 하고 있어요. 아, 그러니 목적어가 지금 빠진 상태죠. 아, 목적어가 빠졌고 그 다음에 be PP라는 수동태 형태로 바뀌면서 that절이 내려올 수 있으니까 이런 구조를 아시는 분들은 be reminded that 이라고 바로 가실 것 같습니다. 근데 그게 조금 약하다라는 지금 문법적으로 아직 이런 걸 좀 모른다? 걱정하지 마시고 해석도 좀 같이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Laboratory workers라고 해서 실험실 직원들이라고 들어가 있죠. 이 직원들은 broken glassware, 부서진 유리로 된 그런 것들이 뭐 적절한 bin은 통에 놓여져야 한다고 자기가 다른 사람에게 상기시켜 주는 겁니까? 아니면 상기를 당하는 거예요? 그렇지, 말이 당하는 거지. 너네 그렇게 해야 된다라고 remind 되어지는 거죠. 주어와 동사의 관계를 봤을 때 수동적인 관계를 잘 이루어내고 있기 때문에 be PP라는 거 기억하시면서 D번 정답 골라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 다음 3번 A, B, C, D 같이 봐주시고 전부 다 동사로 들어가 있어요. A번은 is paying이라고 해서 현재 진행형으로 들어가 있고요. B번은 시제가 뭐예요? 라고 여쭈어보면은 시제는 앞에서부터 보는 거다잉. 현재 완료. 그 다음에 태가 뭐예요? 라고 여쭤보면은 뒤에서부터 보셔야 돼요. PP와 비동사가 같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얘는 수동입니다. 그러니까 시제적으로 봤을 때에는 과거에서부터 현재까지 이어지는 현재 완료고 능동이냐 수동이냐를 따지고 들어갔을 때는 수동이다. 이렇게 봐주시고 C번은 미래이면서도 수동으로 들어가 있죠. PP 앞에 be 이렇게 들어가 있으니까. 그 다음 D번은 현재 시제로 들어가 있습니다. 올라가서 구조 분석 같이 한번 들어가 볼 건데 일단 the full purchase price라는 주어 다음에 동사 쓸 자리까지는 오셨고 뒤에 보니까 목적어 없이 by라는 전치사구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when이 보이죠? 박스에 들어가 주시고 부사절의 접속사인데 그냥 부사절의 접속사가 아니라 시간을 나타내주고 있는 시간의 부사절 접속사가 들어가 있어요. A binding agreement 이라고 해서 주어 들어가 있고 has been reached 라고 해서 동사가 들어가 있습니다. 뭐 여기 들어가 있는 binding은 뭐 구속력이 있는 이란 뜻을 가지는 형용사인데 그거 지금 몰라도 돼요. 그냥 무슨 무슨 agreement가 has been reached 라고 해서 현재 시제 들어가 있죠. 시간이나 조건의 부사절에서는 현재 시제가 미래 시제를 대신한다라고 말씀드렸기 때문에 앞에 있는 주절에서는 그 미래 시제를 그대로 살려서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정답은 C번.
내용 다시 한번 보시더라도 구속력이 있는 agreement가 합의에 도달하면, 아직 도달 안 했어요. 그러니까 미래에 관련된 이야기인데 현재 시제로 받아주고 있는 거고요. 그렇게 되면 전액 purchase price는 지불되어질 거다라고 미래랑 관련된 이야기를 하는구나. 우리 3월 2차 시험 기준으로 봤을 때 동사에서 미래 시제를 물어보는 문제가 두 문항이나 출제됐었거든요. 왜냐하면 동사가 원래 문법 물어봤을 때 두 문항에서 세 문항밖에 출제하지 않는데 그중에서 두 문항이나 미래 시제랑 관련된 문제로 출제했다라는 것은 굉장히 미래가 핫했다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이 시간이나 조건의 부사절 접속사 포인트 활용해서 출제될 수 있으니까 잡아가시길 바랍니다. 자, 그 다음 4번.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관계사 문제가 나올 수 있을 거다. 복합 관계사. ever로 끝나는 거 여러분들 얼마나 싫어하는지 제가 너무 잘 알고 있는데요. 딱 요것만 기억해 주시면 좋겠어요. Whenever 있죠. 이 whenever. 그리고 자주 나오는 것 중에 wherever. 이거 두 개는 그냥 무조건 뒤에 완전한 문장 쓴다. 이거 하나만 기억하세요. 그리고 whoever. Whoever는 불완전, 무조건 불완전이에요. 주어가 없는, 주어가 지가 주어를 먹어버린 친구이기 때문에 뒤에 주어가 없는 불완전한 문장이 나올 겁니다. Whichever이랑 whatever이 조금 헷갈리는 거죠. 자, whichever, whatever는 두 가지 경우가 가능한데 첫 번째로는 뒤에 불완전한 문장을 가지고 올 수 있고 아니면 복합 관계 형용사다라고 해서 형용사는 뭐를 수식한다? 명사. 그러니까 명사를 수식하고 이 명사를 포함해서 완전한 문장이 따라올 때가 있습니다. 근데 지금 빈칸 뒤를 봤을 때 they라고 해서 대명사가 들어가 있죠. 자, 대명사는 아니거든요. 대명사를 수식하진 않거든요. 그래서 지금 2번의 경우는 신경 쓰지 않으셔도 돼요. 그럼 지금 이 4번 문제 푸실 때 제일 먼저 해야 되는 것은 이 빈칸 뒤에 들어가 있는 저 문장이 과연 완전한 문장이냐 불완전한 문장이냐 이걸 여러분들이 봐주셔야 돼요. They need to remind themselves of policies and regulations 라고 해서 주어랑 동사랑 목적어까지 들어가 있죠. 특히나 need는 뭐예요? Need to, hope to, fail to, 뭐 want to, wish to, to 부정사를 목적으로 취하는 대표적인 삼형식 동사들 아니겠습니까? 뒤에 완벽한 문장 쫙 들어갔기 때문에 불완전까지 가실 필요 없으시고 정답 A번 골라주시면 됩니다. 자, employees are advised to consult their company handbook whenever they need to remind themselves of policies and regulations. 그래서 직원분들은 뭐 정책이라든지 규제에 대해서 스스로 상기시켜야 할 때마다, 알아야 할 때마다 회사의 핸드북을 참조하도록 권고되어집니다. 조언되어집니다. 이렇게 해석해 주시면 되고 consult는 상담하다라는 뜻도 있고 참고하다, 참조하다라는 뜻도 있고요.
이거 가져가세요. 원래 advise 다음에 목적어 쓰고 목적격 보어 자리에다가 to부정사 쓰죠. 목적어 주어로 빠지면서 이 친구 be pp, be advised로 바뀌고 뒤에 to부정사 그대로 내려와서 이렇게 완성되는 거. 미리 알고 시험장 가시면 1초 만에 정답 고르실 수 있을 겁니다. 자, 그 다음 5번. 아, 진짜 너무 중요한 게 많아서 잘 따라오고 계시죠? 빨리 제가 10분 안에 부스터샷 놔드리고 갈 거예요. 일단 여러분, 이 5번 문제에서는 다른 거는 다 일단은 뭐 나중에 보시더라도 얘가 제일 중요해요. 얘 때문에 가지고 온 문제라고 보셔도 괜찮습니다. 우리가 help라고 들어가게 되면은 이 친구는 조금 어려운 말로 준사역동사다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들어본 적 있으십니까? 자, 이 help가 이렇게 들어가게 되면은 뒤에 목적어를 쓰죠. 누구누구를 돕다. 근데 이 목적어의 특징이 있습니다. 여기 들어가 있는 목적어는 사람의 목적어로 들어가줘야 돼요. 왜냐면 항상 사람만 도와줄 수 있는 거니까. 제가 여러분들 반짝이들을 도와주는 거 무슨 말인지 알겠죠? 뭐 아니면 어떤 사람이 무거운 짐을 지고 있을 때 그 사람을 돕는 거지 무거운 짐을 도와주는 게 아니거든요. 그래서 help는 뒤에 사람의 목적어가 온다라는 게 첫 번째 특징으로 들어가고 그 다음에 목적격 보어 자리에 to 부정사를 쓸 수 있습니다. 그런데 뭐라고? 준사역동사라고요. 뭐라고요? 준사역동사. 사역동사에 준하는 친구이기 때문에 to를 생략해 버릴 수 있어요. 근데 여기서 끝나면 좋은데 목적어도 생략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은 help라는 동사 다음에 원형 부정사, 다시 말해 동사 원형으로 생겨 먹은 친구만 남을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저는 처음에 영어 공부했을 때 이 포인트를 보고 굉장히 쇼크를 받았었거든요. 영어 너무 싫다. <laughs> 약간 아, 왜 이런 규칙에 있어서 나를 이렇게 괴롭히나 이런 생각을 한 적이 있었는데 알고 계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토익에서도 가끔 나오는데 고득점의 포인트를 하나 가지고 와봤어요. 자, 일단 쌤, 저는 여기 어쨌든 목적어 쓸 수 있으니까 C도 된다고 생각했었어요. 얘는 사람이 아니잖아요. 안 돼요. 뭔 말인지 알겠죠? 그리고 이제 내용적으로 봤을 때도 얘가 들어가면서 나오는 게 적합하겠습니다. 그래야 organize가 to가 생략된 organize가 들어가 있다고 봐야지만 의미상의 목적어로서의 the archive, archive라고 들어보셨죠? 요 의미상의 목적어 명사가 계산이 되거든요. 요거 명사 쓰고 또 그냥 명사 들어가는 건 이상하니까 정답은 A번 들어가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 다음 6번. 이거 진짜 얘기해야 돼요. A번에 들어가 있는 거, able로 끝나는 거는 형용사, 이 친구 동사, ing 갖다 붙였고요. 동사에다가 s 붙인 친구예요. Delivered in 뭐뭐뭐 boxes에서 동사 들어갈 자리는 아니기 때문에 B번, D번은 일단 먼저 버리고 앞에서 뒤에 있는 박스라는 명사를 수식하는 자리잖아요. A번 형용사가 명사 수식하니까 정답 가능하죠.
근데 C번 많이 물어보십니다. 쌤, C번에 들어가 있는 거 reusing도 ing로 끝난 현재 분사로 본다면 뒤에 있는 명사를 충분히 수식해 줄 수 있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저는 C번도 정답이 될 것 같습니다. 너무 잘했어요. 너무 잘했어. 그런데 일단 A번은 우리가 순수 형용사라고 이야기를 하고요. 이런 분사는 파생 형용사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동사에서부터 모양을 빌려와가지고 파생시켰다라고 해서 파생 형용사라고 이야기를 하게 되는데 순수한 놈이 있는데 파생한 친구를 왜 씁니까? 힘 빠지게 순수 형용사가 토익에서는, 토익이라는 시험에서는 순수랑 파생 중에는 순수 형용사의 정답률이 월등히 높습니다. 그러니 빠르게 문제 풀고 넘어가실 분들은 바로 가셔도 좋고요. 자, 여기서 쌤 저는 공부하는 거니까 조금 더 확실히 알고 싶어요 하시는 분들은 간단합니다. 만약에 reusing boxes 이렇게 들어가 있잖아요. 앞에서 뒤에 있는 명사를 수식할 때는 수식을 받는 이 명사를 마치 주어처럼 두시고 수식을 하는 이 reusing 부분을 마치 동사처럼 두시고 해석을 좀 해보세요. 여러분, 박스는 스스로 재사용합니까? 재사용되어지는 거죠. 재사용하는 박스는 말이 안 돼요. 능동적 관계가 지금 성립하고 있지 않기 때문에 어차피 C번은 정답이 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정답 A 들어가시면 되겠습니다. 알겠죠? 자, 그럼 이제 vocabulary 좀 보고 마무리하도록 하죠. 매우 권장되는 관행이다. 우리 관행이나 관습으로 들어갈 때 practice, part 7 동의어 문제로 출제된 적이 있었고요. 연습이라는 뜻뿐만 아니라 관습, 관행이라는 뜻까지 기억하셔야 됩니다. 조립 라인을 재정비하다, reorganize the assembly line. 조립 라인이라고 할 때 우리가 assembly line 굉장히 많이 쓰는데 assembly 단독으로 part 5 기출 정답으로 출제된 적이 있었고요. 그랬을 때에는 모임, gathering의 느낌으로도 나온 적이 있거든요. 조립 라인이라는 것 자체가 산업혁명을 거치면서 새롭게 쓰이는 의미죠. 근데 assembly는 그 이전부터 있었던 단어이기 때문에 뭔가 모인다라는 뜻으로도 쓰인다라는 거 같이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ly로 끝났지만 이 친구는 명사예요. 표준 절차를 따르다. Follow the standard procedure 들어가셔야 되겠죠. Property라고 들어가는 건 부동산이고 그 다음 고품질 서비스를 받을 자격이 있다. 뭐뭐 할 가치가 있다. 받을 만한 자격이 있다. Deserve 들어가시면 되겠습니다. 5번 ABCD 딱 보시면 얘가 지금 어휘 문제예요. 어휘 문제는 어쩔 수 없어요. ABCD 모르면 풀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누누이 여러분들에게 단어 공부 많이 하세요라고 말씀드리는데 occurrence는 발생, urgency는 긴급, 그리고 presence는 뭐 출석이라든가 참석, insistence는 고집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고 Miss Bailey라는 사람은 요청했습니다. 당신의 명사를 요청했어요. 근데 어디에서? At the department meeting, 부서 회의에 라고 들어가 있습니다. 여기 있는 단어가 결정적인 단서가 되겠네요. 자, 그 회의는 금요일에 개최되어질 것이라고 예정되어져 있는 회의가 있어요. 그 회의에 당신의 발생, 당신의 긴급, 당신의 출석 참석, 당신의 고집, C번 정답 들어가시면 제일 좋겠죠. 당신의 참석을 요청합니다 라고 들어가 있는 거 C번 정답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문제 마무리 해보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4월 1차 시험 잘 풀고 오시길 바라고요. 저는 그러면 또 다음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어요.